여기는 KLC 한국 리프트 칼리지, 코리안 리프트 칼리지 파크 골프 연습장입니다. 오늘은 파크 골프의 기본의 테이크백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테이크백입니다. 테이크백을 오늘은 시연해 보겠습니다. 테이크백. 잠깐만요. 테이크백입니다. 그래서 자, 테이크백은 백스윙 시 처음에 어드레스를 했고 그립이나 alignment setup은 됐겠죠. 그러면 이제 이 볼을 볼에 페이스면을 대고 타켓 방향 반대 방향으로 빼는 걸 이제 테이크백이라고 합니다. 테이크백. 그래서 이제 요 골프는 원 운동입니다. 원 운동. 원 운동인데 파크 골프는 반원, 반지름, 반원 운동입니다. 반운동. 예. 반원 운동을 이렇게 해보면 결국은 이건 시계추가 되겠죠. 진자 운동입니다. 진자 운동. 진자 운동이다. 그래서 테이크백을 할 때는 왼팔은 펴고 오른팔은 접고, 오른팔뚝을 접고 왼팔은 펴고. 근데 이 테이크백 시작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렛대, 레버리지라 그러죠. 지렛대의 원리에 의해서 헤드와 어깨축이 이 지렛대가 됩니다. 지렛대. 그러면 지렛대 중심이 그립이죠. 그러면 이 지렛대가 어깨까지 되려면 왼쪽에 허벅지 안쪽에 그립이 돼야 돼. 만일에 이렇게 됐죠. 문제가 되죠. 그러면 또 그다음에 hand first, early first, hand first. Hand first도 문제. 지렛대가 요거 빼야 안 되죠. 네, 축이, 중심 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가지런하게 양 가슴의 중심축이다. 양 어깨가 테이크백을 할 때는 공 페이스면이 공을 보고 30cm를 꺼준다. 30cm. 많이 가면 안 됩니다. 테이크 여기 레벨의 중심축 진자는 30도 각도입니다. 30도 각도. 내 몸에서. 그렇게 4분의 1 스윙보다는 30도 각도가 되는 요 지점에서 올라간다. 예. 그래서 양 어깨가 수평 레벨이 돼야 됩니다. 양 어깨가 이렇게 기울어지기나 이쪽으로 기울어지거나 이런 건 안 되고요. 양 어깨가 가지는 수평의 기울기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예, 골프에서는 4분의 1 스윙이 없어요. 똑딱이입니다. 똑딱이. 똑딱이는 각이 30도 각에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파크 골프에는 4분의 1 스윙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앞으로 우리가 연구를 더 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골프 스윙은 11가지 단계를 거칩니다. 어드레스 1, 테이크백 2, L 3, top에 4, 5는 수직 낙하 5, 6은 다시 테이크백, 7번 임팩트, 8번 릴리스입니다. 이 팔로스루가 아닙니다. 예, 골프에서는 과거에는 팔로스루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은 임팩트 후에 릴리스입니다. 임팩트. 이렇게 되면 임팩트가 7, 9, 10, 11, 12, 11, 포지션 11 정도 된다고 봐요. 그러나 골프는 어드레스가 하나, 전체가 반원이니까 둘, 셋 이렇게 갑니다. 예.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자, 어드레스 하나, 둘, 셋, 둘, 셋. 예. L 이게 top입니다. 예, L 이게 top입니다. 풀스윙입니다. 그럼 다운스윙도 예, L이 되겠죠. 이게 다 풀입니다. 예. 우리가 지금 잘못 골프하고 파크 골프하고 구별하는 그것이, 파크 골프는 반원을 중심으로 간다. 반지름, 반원. 골프는 원운동이다. 원의 운동이다. 그래서 파크 골프는 반원의 운동이다. 팔로우가 아니고 릴리스, 임팩 후에 공을 30cm를 끌고 가서 몸이 도는 거지. 몸이. 예. 그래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게 동일하지 않으면 테이크백을 너무 길게 껐다. 그럼 들어 올렸다. 그럼 몸이 서위가 됐죠. 그러면 다시 나와서 올 때는 이 대부분 초보자들은 엎어칩니다. 이게 over the top이라 그래요. 엎어치기에서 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조금 하면 이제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이제 팔을 앞으로 내미는 캐스팅이라고 해요. 캐스팅. 캐스팅 하면 다시 보상 동작으로 잡아였습니다. 헤드를. 그걸 스쿠프라 그래요. 그럼 스쿠프가 되면 다시 닭날개처럼 chickening이 되죠. Chickening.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됩니다. 예. 예. 그래서 과거에는 많이 꺼라 이야기했는데 지금은 바로 들어라. 백스윙은 오른 팔뚝으로 해서 바로 들어라. 예. 예. 내리는 것도 이제 수직 낙하다, shallowing이다, lagging이다 하는데 그냥 내려서 헤드를 우측에서 내려주면 돼요. 내려주라. 이런 얘기죠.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중력에 의해서, 관성에 의해서 갑니다. 그래서 골프도 마찬가지지만은 파크 골프에서는 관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계추, 시계추, 이렇게 시계추의 원리입니다. 예. 예, 역학스윙. 제가 한 개 쳐보겠습니다. 여기는 파4에 75m인데 사실은 이제 여기 잔디가 굴리지 않아요. 그래서 띄워서 한 30m를 날려 가지고 75m가 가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35m를 띄운다. 그러면 볼을 어디다 두냐 하면 왼쪽 뒷발꿈치에 공을 두고 중심축은 여야 되겠죠. 중심축. 중심축에 헤드가 돼서 지면에서 올리치는 스타일. Up round, up play, upper blow로 가는 거죠. Down blow가 아닙니다. Down blow가 아니고 upper blow로 가야 된다. 네, upper blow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한 35m를 떠서 나머지 40m를 굴러가는 자세를 해보겠습니다. Upper blow로. 네. 핀대를 벗어났네요. 예, 약간 벗어났습니다. 다시 한 개 더 쳐볼게요. 이거는 조금 약하게 쳐야 되겠죠. 그러면 자, 2분의 1 스윙으로, 하프 스윙입니다. 이게 2분의 1 스윙이 좀 약하게 쳐겠습니다. 약하게 쳐도록. 예. 거의 핀대에 갖다 붙었죠. 다시 한 개 더 쳐보겠습니다. 핀대에 갖다 붙는 스윙. 예. 실제는 이 100m 이상의 거리입니다. 실제 일반적인 골프장, 이거는 잔디가 지금 이제 시공을 해서 저항을 많이 받았고요. 네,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잘 갔습니다. 네, 네, 잘 갔습니다.